윤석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네. 아, 정말 <laughs> 기대하고 기대했던, 아, 특검이 드디어 이제, 특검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.
거의 끝판, 끝판왕 수준인데 지금.
<laughs>
차라리 인정하고 빨리 받는 게 낫지 않을까?
아, 그렇죠. 근데 이제 윤석열, 어, 윤석열 씨라고 해야 된다, 이제는. <laughs> 대통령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 사람한테는 정말 너무 아까운 이름이고 의미 없는 이름입니다. 어. 그래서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는, 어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외톨이, 외로운, 음, 어, 벌거벗은 임금님이었죠. 벌거벗은 임금님이 진짜 벌거벗은 임금님인 걸 아직까지 모르지만 모든 사람들이 내 곁을 자꾸 떠나게 되고 혼자 외톨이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외톨이가 될 거고, 또 그리고 그 외톨이에서 지금 외로운 본인 입장에서는, 본인 입장에서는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리고, 어, 부부간에도 이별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이별이 뭐 서로가 감옥을 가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별이기도 하고요. 뭐 별거를 하는 것도 이별이고요. 이혼을 하는 것도 이별입니다. 그러니까 어떠한 이별수에 어, 맞닥뜨려져 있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될 거고요. 음. 그리고 어, 일단은, 어, 지금은 아직까지는 흐지부지 흐지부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. 하지만 지금 그 유월 달인데요. 유월 달이잖아요. 그리고 유월 달, 칠월 달, 칠월 달 중하반기, 하반기 넘어가면서 칠월 달 중하반기, 어, 팔월 초가 될까? 어, 중하반기, 빠르면 중반기고요. 칠월 달 중반기고요. 늦으면 팔월 달 초반기가 될 거예요. 그 시기대가 되면, 어, 윤석열이라는 사람이, 어, 다시 감옥으로 가게 되고, 어, 다시 우리가 굳이 화, 이렇게 거리로 활보하는 모습을 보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음. 그래서 저는 한 달 반, 두 달 정도만 더 기다렸, 기다리시게 되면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다시 감옥으로 가게 되는 모습 보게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뭐 혐의는 지금도 차고 넘치잖아요. 차고 넘치고 정확한 근거, 구태여 어, 어떤 행동을 했는지 다, 다 까발리고 거기에 동조한 사람들을 밝히기 위해서 특검이라는 걸 낱낱이 까발려야 되는 건 맞지만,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하나를 보게 된다 그러면은 자기가 이미 전국적으로 방송을 했어요. 계엄을 선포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나올 의미가 없고요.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못 돼요. 자기 어떤 거를 반발을 한다 하더라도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해서 될 것 같고요. 어, 근데 윤석열이라는 특검을 해야 되는 이유는 거기에 동조한 사람, 내란 혐의, 동조 혐의, 어, 함께 이제, 이제 묵인했던 혐의, 어, 그런 걸 밝히기 위해서 거기엔 뭐 무수하게 많잖아요. 비화폰 썼던 사람들 다, 다 대표적으로 비화폰을 썼던 사람들은 다 거기에 포함이 돼 있는 것이 아닐까요? 그죠? 그 외에 국회의원들, 그 외에 고위관직자들, 그 외에 이제 비서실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, 경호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줄줄이로 엮여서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. 일단은 뭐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일단 엮여서 빨리 들어가야죠. 들어가야지 그, 그 시초로 해서 하나 둘씩 막 이렇게 계속 가게 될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하지만은 항상 경계는 해야 되겠죠. 어느 곳에서 어떻게 이제 직위원 판사라든지 우리가 생각지 뭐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이 계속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계속 예의주시를 해야 되고 신경을 좀 곤두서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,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맞지만, 어, 풀려날까봐, 이 사람이 이게 뭐냐 죗값을 받지 못할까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